먼저 이번 사고로 뭔가 마음이 엄청 바쁘셨을, 마음도 아프셨을 우리
네.
장관님께 사고조사위원회와 관련해 질의하겠습니다. 이번 제주항공 사고는 항공사고조사위원회가 독립적으로 그리고 공정하고 투명하게 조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조사 과정과 결과에 대한 객관성과 신뢰성을 인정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관께서도 이에 대해서는 동의하고 계시죠?
예, 그렇게 동의합니다.
네.
예.
네. 그런데 이번 제주항공 사고를 조사하는 조사위원회는 출발부터 국토부 출신 전현직 공무원 조사위원회에 포함되어 있어서 국토부 셀프 조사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조사위원회에 국토부 출신이 배제된 상태이기는 하나 위원회에 대한 인사, 예산 등의 권한이 여전히 국토부에 있기 때문에 조사 결과가 특정 방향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냐라는 외부의 우려가 완전히 해소된 상태는 아닙니다. 이에 대해 장관께서도 조사위원회 구성에 <clears throat> 불필요한 오해가 없도록 신속하게 법령을 개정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국회에서도 조사위원회 독립성을 강화하는 법안을 발의하고는 있지만 당장은 이번 조사가 보다 객관적이고 투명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추가적인 방안이 신속히 마련될 필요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FDR, 그러니까 비행기록 장치와 음성기록 장치가 사고 4분 전부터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사위원회의 투명한 운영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국내에서 발생한 사회적 참사의 사례를 참조해 보니까요. 조사위원회 유가족이 추천한 위원이 실제로 참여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 항공사고는 아닌데 예컨대 1917년에 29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충북 제천의 화재 사고의 경우 소방합동조사단의 2차 조사에 유족 측 추천위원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긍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고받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주항공 사고의 경우는 국토부는 아이카오가 권고하는 국제적 기준과 절차 등을 이유로 해서 유족 참여가 어렵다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장관님 맞으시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장관님, 아이카오의 사고 준사고 조사 정책 및 절차 매뉴얼에 따르면은 옵저버 자격을 갖춘 인원의 경우 조사 과정을 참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대한민국 조종사 노동조합연맹에서 참관자 자격을 갖춘 연맹 소속 인원을 이번 제주항공 사고 조사에 참관을 요청하는 공문을 국토부로 보낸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행 국내법을 지키면서도 전문성을 갖춘 집단을 참관자 자격으로 조사 과정에 참여시키면 조사 결과에 대한 객관성과 신뢰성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무엇보다도 앞으로 얼마가 걸릴지도 모를 조사 기간이 유가족에게 고통과 불신의 시간이 아니라 조사기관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측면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자격을 갖춘 물론 그 조종사 노동조합 연맹뿐이 아니라 등 여러 기관들, 그다음에 여러 단체들 이번 제주항공 사고 조사 과정에 참관할 수 있도록 장관께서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유가족에게 내용을 공유하고 유가족의 서면 의견을 반영하는 절차 역시 유족과 원활한 소통을 바탕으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장관께서 각별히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장관님 혹시 그렇게 검토해 주시겠습니까?
사고조사와 관련해서 우선 이 건과 관련해서 기본적인 입장을 말씀을 드리면요. 아까 뭐 책임과 사과의 말씀은 모두 드렸고, 우리 속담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많은 경우 보면 소 잃고도 외양간도 안 고치거나 못 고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저와 우리 국토부의 입장은 소는 비록 잃었지만 외양간이라도 확실히 고치자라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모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첫 번째 시발이 투명하고 객관적이고 누구나 동의해주는 그런 사고 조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인과관계 명확히 발견되고 어디를 고쳐야 할지 하는 것들이 진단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네. 네.
아까 말씀하신 사항들은 저희가 사고의 조사의 각각 단계마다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할 생각이 있고, 저희가 아닌 사고조사위원회가 아마 그렇게 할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고조사위원회에 공개되는 정보를 아까 말씀하신 그런 분들 비롯해서 여러 전문가들이 객관적으로 검증을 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이 당사자인 유가족들이 전문가들의 직간접인 조력도 받아서 의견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특별법 제정 과정에서 국제 기준과 절차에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한번 잘 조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이게 국제 기준에 어긋나게 되면요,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건 분명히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됩니다.
네. 감안해서 해주시라는 말씀드리고요.
예.
이게 이제 보상 문제와 관련해서 몇 가지 확인을 하긴 했는데, 우리 그 몬트리올 협약에 따라서 이제 우리 현행 상법에도 운송인의 책임 한도액을 한 명당 11만 3,100 SDR 이렇게 했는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우리 그 참사 하루 전날 12월 28일에 이게 배상 한도가 상당히 올랐더라고요. 15만 1,880 SDR. 뭐 하나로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도 이래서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상법 개정안을 좀 낸 상태이긴 합니다만, 이게 이제 협약이 사실은 상법이나 민법보다 우선되기 때문에 이 법안이 지금 통과되지 않더라도 마무리짓습니다.
예.
네. 이번 협약에 따라 상향된 금액의 배상을 받도록 하는 것이 맞을 것으로 보이는데 국토부는 어떻게?
저희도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그렇지 않은지는 다시 한번 따져보겠는데요.
네.
그 전날 개정된 규정이 당일날 효력이 발생하는 것으로 제가 보고를 받고 있는데,
네, 저도 상법 개정안을 내기는 했는데 이게 시간이 걸리는데, 네.
기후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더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를 받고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제주항공에는 그냥 제가 당부만 좀 드리겠습니다.
어쨌거나 이게 그 실질적 손해가 협약 금액을 거의 뭐 초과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이제 조사 결과가 명확히 안 나와가지고 네,
잠깐만요. 의원님, 잠깐만. 제주항공 앞으로 나오세요.
그냥 당부만 드리겠습니다.
아니, 앞으로 나오세요.
네.
얘기 들어야지.
기왕이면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네.
그 협약 금액을 초과할 가능성, 뭐 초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조사 결과가 명확히 나오지 않거나 조사의 수년이 걸릴 경우 복잡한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우려가 역시 있습니다. 그리고 국토부나 한국공항공사 그리고 우리 제주항공은 이 법적 분쟁 과정에서 유가족들이 관련 서류를 준비하고 사실관계를 증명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끝까지 책임 있는 자세로 보내주시기를 바라는데 우리 대표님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네. 하나만 더 이 말씀을 드리면 아닙니다. 이거는 뭐 다른 분들이 하시도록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됐습니다. 예.